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 한의사 휴한의원 남양주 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 어지럼증 증상으로 걱정이 크시겠습니다. 스트레스나 과로, 기타 질환 등으로 인해 자율신경계에 이상이 발생하게 되면 다양한 신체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어, 자율신경계란 우리 몸이 어, 외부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어, 조절되는 신경계를 말합니다. 이는 우리의 의식적인 통제를 벗어나서 몸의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반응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더운 날에 땀을 흘리는 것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서 자율신경계가 자동으로 조절하는 그러한 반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스트레스나 긴장, 불안 등의 상태가 지속이 되면 이 자율신경계도 이에 반응하여서 긴장 상태로 변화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가 장기간 이어지면 자율신경의 기능이 저하되고 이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율신경계 이상으로 인해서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 중에 어지러움증이나 이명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반드시 말초기관의 문제로 인한 것이 아니고 신경성이나 혹은 심인성 어지럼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율신경의 상태와 혈액순환 상태, 또 신체, 활, 신체 활력 상태나 뇌파, 심리 상태 등을 체크하여서 적절한 치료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한의원에서는 어지럼증이나 이명의 그 원인, 정도, 동반 문제나 예후 등을 판단하기 위해서 체질검사나 심리검사, 평가척도검사, 스트레스 검사, 뇌기능 검사 등을 시행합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에 따라서 적절한 치료 방법과 치료 기간을 결정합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자율신경계 균형을 회복하고 어지럼증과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한약 복용이 주로 처방됩니다. 반하백출 천마탕이나 청운화담탕, 가미온담탕, 택사탕 등의 처방이 활용되고 침, 뜸, 약침, 전침, 추나요법, 뉴로피드백 훈련 등과 함께 시행하게 된다면 효과적으로 치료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자율신경계 치료는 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한의원에 방문하여서 직접 상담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